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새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벗어 일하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모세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이고, 아이고, 어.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힘든 일을 해야만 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모세는 양들을 돌보기 위해 광야의 서쪽으로 갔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에 타지 않는 거예요. 이럴 수가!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어떻게 타지 않을 수 있지? 가까이 가서 봐야겠어. 모세는 나무를 보기 위해 가까이 갔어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더 가까이 다가오지 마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는 신발을 벗어라. 모세는 신발을 벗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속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았다. 이집트 사람들이 괴롭혀서 내 백성들이 울 때 나는 그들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나는 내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구하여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너는 이제 가거라. 내가 지금 바로에게 너를 보낼 것이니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끌고 나와라.
모세는 깜짝 놀라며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끌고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온 후 이 산에서 예배하여라. 모세가 하나님께 말했어요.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지팡이가 뱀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손을 펴서 뱀의 꼬리를 잡아라. 모세가 뱀의 꼬리를 잡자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손을 옷 안에 넣어 보아라. 모세가 손을 옷 안에 넣었다가 빼자 그의 손에 한센병이 생겼어요. 손이 눈처럼 하얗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다시 손을 옷 안에 넣어보아라. 모세가 다시 손을 옷 안에 넣었다 빼자 손이 깨끗해졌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믿지 않고 첫 번째 기적을 믿지 못해도 이 두 번째 기적은 믿을 것이다. 그래도 너를 믿지 않거든 나일강에 물을 조금 떠서 땅에 부어라. 그러면 그 물이 피로 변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모세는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형 아론이 너를 대신하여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다. 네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그리고 지팡이로 기적을 보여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끌고 나왔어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향해 갔어요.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